안녕하세요. 저는 메타의 글로벌 게이밍 팀에 근무하는 주환수입니다. 우선 엔디씨의 연사로 참여하게 되어 매우 영광으로 생각하며 본 세션을 통해 개인정보 보호 정책 및 데이터 보호와 관련된 업계 변화와 그것이 디지털 광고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메타가 성과 향상을 위해 구현하는 기술, 그리고 게임 비즈니스가 마케팅을 위해 향후 고려해야 하는 사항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한 퀴즈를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지디피알, 씨씨피에이 등 다양한 개인정보 보호 관련 법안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국제연합 무역개발협의회 기준 전세계 백구십사 개 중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법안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총 몇 개나 될까요? 네, 정답은 바로 백삼십칠 개국입니다. 전체 국가 숫자 대비 약 칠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숫자인데요. 사실상 대부분의 선진국과 개도국은 거의 다 관련된 법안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해당 법안에 의한 변화를 체감하기 어렵지만 사용자 데이터 그리고 개인정보와 매우 밀접한 게임 비즈니스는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앞으로 이러한 변화에 대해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못한다면 향후의 비즈니스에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슬라이드에서 오늘의 컨텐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션에 다룰 컨텐츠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팬데믹 동안의 글로벌 게임 업계 트렌드, 개인정보 보호법과 관련된 업계의 주요 변화, 메타 그리고 게임 업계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 변화에 대한 대응책, 그리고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는 맺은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컨텐츠는 게임업계 종사자, 디지털 마케터, 광고 대행사 직원, 특히 에이와 미디어 플래너, 그리고 관련 업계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본 세션의 내용은 하이 레벨에서의 트렌드와 대응 방향성에 대해 얘기할 예정이니 대응 방안에 대한 매우 구체적인 액션 플랜 내용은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천십구 년이 끝날 때쯤에 전 세계를 강타한 코비드 십구 팬데믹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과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최근 이 년간 글로벌 게임 업계에 어떤 트렌드가 있었을까요? 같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부터 코비드 십구 글로벌 팬데믹으로 인해 게이밍 업계가 여러 측면에서 발전했습니다. 가장 눈에 띈 것은 새로운 게이머가 많이 유입되었다는 점인데요. 그중 한국, 독일, 미국, 영국 네 개의 시장이 큰 이목을 끌었습니다. 주요 네 개 국가에서 모두 모바일 게이머의 수가 두 자리 이상 증가세를 보였으며 그중 한국은 삼십사 퍼센트 증가로 총 구백사십만 명의 새로운 게이머가 증가하였고 다른 주요 국가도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게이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뉴주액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게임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 약 삼십억 명의 게이머가 존재합니다. 전 세계 인구 약 칠십오억 명 중 모바일 기기를 통해 인터넷이 가능한 인구가 약 육십억 명을 감안했을 때 거의 두 명 중 한 명은 게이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만 수백만 명의 게이머들이 게임 시장에 진입했는데요. 이러한 트렌드를 감안했을 때 게이머의 숫자뿐만 아니라 유저의 요구 및 기대치도 많이 다변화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저의 숫자뿐만 아니라 유형도 다양해졌는데요. 게이머의 수가 크게 증가한 만큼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의 유형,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기, 게임 컨텐츠에 참여하는 방, 방식도 다양해졌습니다. 한 가지 대표적인 예로는 게임 플레이하는 것뿐만 아니라 게임 컨텐츠를 시청하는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를 들 수 있습니다. Z세대는 칠십일 퍼센트가, 밀레니얼 세대는 육십칠 퍼센트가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게임 비디오를 컨텐츠 소비하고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과거 플레이가 주요 수단이었다면 이제는 플레이 자체를 시청하는 것 또한 게임 컨텐츠 소비의 큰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팬데믹 기간 동안 게임 업계의 주요 트렌드를 살펴보았고요. 이제 게임 업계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개인정보 보호 정책 변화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디지털 모바일 기기로 게임을 즐기는 데 익숙해지면서 게임 회사가 개인정보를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공유하는 개인정보에 대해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갖거나 시청하는 컨텐츠에 대해 더 많은 선택권을 갖기 원하는 등 비즈니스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선택하고 관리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사람들은 개인정보를 공유한 대가로 투명성, 철저한 관리, 공정한 가치 교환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간단한 질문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메타는 게이머들에게 게임 회사에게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졌는데요. 과연 몇 퍼센트가 게임사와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응답했을까요? 게임사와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응답한 비율은 오십사 퍼센트로 거의 두 명 중 한 명은 개인정보 공유하는 것에 대한 불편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점점 더 게임사가 유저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것에 제약이 발생할 텐데요. 오십사 퍼센트라는 숫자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큰 숫자임이 분명합니다. 그럼 현재 어떤 변화가 발생하고 있는지 다음 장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기기와 디지털 마케팅이 등장하고 급속도로 성장하는 동안 비즈니스가 자신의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사람들의 질문을 많이 하게 되었고, 그것은 디지털 광고 업계의 발전에 중요한 원동력 중의 하나였습니다. 각 국가의 규제 당국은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법 시행을 하고 있으며, 지난 삼 년 동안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유럽의 지디피알, 미국의 씨씨피에이, 브라질의 엘지피디 등 전 세계 매우 많은 규정들이 새롭게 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구글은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디지털 광고에서 여러 목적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오고 있던 쿠키를 단계적으로 폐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은 이천이십일 년 아이오에스 십사 점 오 에이티티 업데이트를 통해 사람들을 추적하는 것으로 간주되는 모든 앱 추적 활동에 대해 사용자의 승인을 받도록 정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디지털 마케팅에서 정확한 타겟팅을 통한 개인화 광고에 어려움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정확한 성과 측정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불어 업계의 양대산, 양대산맥인 구글도 올 이천이십 년 초에 이용자 프라이버시를 강화하는 조치인 프라이버시 샌드박스를 내놓을 예정이라고 발표했으며, 애플에 이어 구글도 이용자 데이터 추적을 제한하게 함으로써 디지털 마케팅에 또 다른 어려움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앱을 다운로드하고 광고를 클릭하고 검색을 하고 구매를 합니다. 하지만 타겟팅의 제약으로 디지털 마케팅의 성과는 감소하고 비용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성과 기여를 파악하기가 점점 힘들어질 것이고 광고가 비즈니스 성과로 이어졌는지 정확하게 측정하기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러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 변화로 인해 미래에는 개별 서드 파티 데이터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지고 퍼스트 파티 데이터의 중요성은 점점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게임사는 마케팅 전략, 크리에이티브, 개인정보 보호를 비롯한 모든 사항에 대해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접근 방식이 퍼포먼스 마케팅의 미래의 성패를 좌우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국가와 플랫폼에 걸쳐 광범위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음 장부터는 메타가 이러한 변화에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개인정보 수집, 취합, 처리 그리고 활용에 대한 제약이 발생함에 따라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메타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메타 플랫폼에서 광고 성과 및 측정을 개선하기 위해 게임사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메타는 백엔드에서 캠페인 관리, 보고 개선, 신규 솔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많은 노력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고 개선입니다. 에스케이 애드네트워크를 통해 아이오에스 십사 점 오 모바일 앱 설치 캠페인에 대한 조회 전환, 즉 view-through 기여 보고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에스케이 애드네트워크를 통해 기여 보고 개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백엔드 성과 개선입니다. 더 정확한 성과 측정에 필요한 최소한의 스캔 캠페인의 앱 설치 개수의 최소 한도를 낮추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결과를 보고를 위해 필요했던 일 앱 설치 기존 팔십팔 개에서 그 이하로 낮추기 위해 엔지니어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캠페인 관리입니다. 스캔 캠페인의 경우 광고 계정 한 개만 사용하여 캠페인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제한을 없애면서 앱이 여러 광고 계정에서 앱 캠페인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메타의 성과를 극대화하고 사람들이 선택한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존중하는 데 가장 중요한 기본 기술과 솔루션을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전환 에이피아이 혹은 캐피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다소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 에이피아이는 게임사의 마케팅 데이터와 메타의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메타의 비즈니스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통해 자체 마케팅 데이터로 광고 타겟팅을 최적화하고 cost per action을 절감하고 캠페인 성과를 더욱 정확하게 측정하는 동시에 자신의 데이터가 활용되는 방식에 대한 사람들의 선택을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자체 퍼스트 파티 데이터를 확보하고 활용하는 방법은 이 전환 에이피아이 방식을 활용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전환 에이피아이는 비즈니스가 최고 수준의 데이터 기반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본 도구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환 에이피아이를 통해 앱 방문, 앱 설치와 같은 이벤트를 비롯한 마케팅 대외 데이터의 직접 연결을 더욱 확대하고자 합니다. 메타의 전환 에이피아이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룰 새로운 세 가지 개인정보 보호 강화 기술의 이점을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한 엠피씨 다자간 컴퓨팅 솔루션입니다. 이 솔루션을 이용하면 메타와 게임 회사 두 개 이상의 비즈니스가 암호화되거나 해석 불가능한 형태의 데이터로만 공유하여 공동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이전 보관과 사용을 비롯한 전체 과정에서 암호화되므로 어느 쪽도 상대방의 데이터를 볼 수 없게 됩니다. 다음은 기기 내 학습입니다. 이 솔루션은 이전의 데이터에서 유용한 패턴을 찾아 예측하는 동시에 사람들의 개인 데이터가 각자의 기기에서만 사용되도록 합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관련성 있는 광고를 보여줄 새로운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메타는 다른 앱과 웹사이트에서 사람들이 취하는 특정 행동에 대해 알 필요가 없게 됩니다. 기기 내 학습은 자동 수정이나 텍스트 예측과 같은 기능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개선됩니다. 기기 내 학습과 안전한 다자간 컴퓨팅은 데이터 비식별화를 위한 기술과 결합하여 데이터 보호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 익명화입니다. 비식별화된 데이터는 사람들이 식별될 수 있는 위험성을 줄여서 개인정보 보호를 더욱 강화합니다. 이는 무작위 데이터를 대규모 세트에 추가하거나 취합된 데이터를 특정 한도까지 추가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백십팔 명이 광고를 클릭한 후 제품을 구매했다면 이 기술은 이 수치의 임의의 수를 더하거나 뺍니다. 그러면 해당 시스템을 사용한 사람은 백십팔 명이 아닌 백이십 명이나 백십사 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 강화 기술은 임시방편이 아니라 광고 ecosystem의 미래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수년에 걸쳐 진행되며 미래를 혁신하기 위한 기반을 제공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개인정보 보호 강화 조치 트렌드에 대응하기 위해 게임사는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사람들의 요구를 사항을 충족하고 변화하는 ecosystem에 적응하고 새로운 차원의 퍼포먼스 마케팅을 통해 성공하려는 게임은 사람을 중심으로 성과를 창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마케팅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과 게임과 게이머 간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을 주축으로 하는 전체론적인 비즈니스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의 네 가지로 구성된 새로운 성공 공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성공 공식은 비즈니스 전반에 걸쳐 first party 데이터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사용 가능한 third party 데이터가 적어지기 때문에 성과 개선을 위해 first party 데이터에 더 많이 의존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비즈니스 단계에 걸쳐서 first party 데이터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게이머와 신뢰를 구축하고 first party 데이터를 위해 게이머와의 가치 교환을 구현하는 것은 하나의 단계일 뿐입니다. 최종 목표는 게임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식으로 first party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Gaming 비즈니스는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안전하게 처리하고 마케팅 플랫폼과 파트너사 전반에 걸쳐 활용하기 위해 유기적인 first party 데이터 전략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현재 각 게임사는 first party 데이터 전략 여정에서 현재 어느 단계에 위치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first party 데이터와 resourcing 팀의 통합을 막 시작한 단계인지 아니면 고객 관리 시스템을 이미 구축하여 데이터를 활용하는 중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제대로 된 first party 데이터 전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수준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first party 데이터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first party 데이터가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 위치하고 있는 first party 전략 수준에 따라서 혹은 당장 디지털 마케팅 퍼포먼스에 활용되면 가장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first party 데이터 유형을 파악하고 전략을 세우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디지털 마케팅에 활용될 경우 가장 효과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이메일, 클릭 아이디, 페이스북 로그인 등의 데이터이지만 이러한 데이터는 다른 first party 데이터보다 민감하기 때문에 수집, 처리, 활용에 더 많은 비용과 resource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현재 수준이 낮은 상태라면 낮은 우선순위의 first party 데이터를 수집하고 마케팅에 활용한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다. 결과적으로 first party 데이터 전략과 준비 수준에 따라 수집할 first party 데이터 유형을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기적으로 연결된 first party 데이터 전략은 게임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각 라이프 사이클 단계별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단계로 게임 런칭 전과 런칭 시점에서 게임이 빠르게 성공할 수 있도록 연관성이 높으면서도 가치가 높은 유저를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캠페인의 효율성 개선과 게임의 user base 확대를 위해 중요한 유저 데이터를 수집하고 해당 데이터로 광고 캠페인 퍼포먼스 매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로 유저 숫자가 많아지고 게임이 시장에 안착하는 단계에 진입하면 유저의 경험을 개선하는 것이 점점 중요하게 됩니다. First party 데이터가 있다면 유저의 retention과 engagement를 향상하기 위해 새로운 컨텐츠 push, in-game 이벤트, 그리고 프로모션 등의 live ops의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저의 결제 정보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다면 유저가 필요한 시점에 더욱 간편하고 편리하게 in-app 구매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유저가 구매를 하려고 하는 시점에서의 결제의 편리함은 게임의 매출 증대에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게임이 성숙 단계에 들어가고 성장에 둔화되는 시점이 되면 그 게임에서 축적된 고가치 유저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새롭게 출시되는 게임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으며, 이런 데이터 활용은 새로운 게임의 성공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 게임사와 협업해본 저의 경험에 의하면 이러한 크로스 게임 데이터 활용은 게임의 초반 연착륙에 매우 중요한 전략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성공 공식은 게이머와의 관계 형성입니다. 앞으로 device 아이디를 통한 수동적 데이터 수집은 앞으로 효과가 떨어질 것입니다. 게임은 게이머의 관계를 형성하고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소싱하며 퍼스트 파티 데이터에 대한 가치 교환을 구현하는 방법을 제고해야 합니다. 퍼스트 파티 데이터를 소싱하려면 게이머와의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게이머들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 주소를 공유하는 대가로 플레이 경험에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가치는 보상이나 플레이 편의성과 같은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응답한 미국 모바일 게이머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십오 퍼센트는 게임 내 보상을 대가로, 삼십 퍼센트는 간편한 로그인, 계정 생성을 대가로, 삼십오 퍼센트는 게임 내 프로모션 및 특가를 대가로 개인정보 공유에 대한 동기를 부여받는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앞에서 소개한 전환 에이피아이 같은 기본 솔루션이 자체 마케팅 데이터를 연결하여 광고 타겟팅을 최적화함에 따라 게이머와의 관계 형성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향후 개인정보 보호 강화 기술을 운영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유기적으로 연결된 퍼스트 파티 데이터 전략은 일방통행이 아닌 양방향 통행이 되어야 합니다. 게임사는 유저들이 개인정보를 공유함으로써 그에 상응하는 가치를 게임사로부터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게임사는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앞서 통계에서 보셨다시피 많은 숫자의 유저들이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을 꺼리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면 기꺼이 공유할 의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게임사가 유저에게 제공할 수 있는 혜택은 보상 제공과 같은 단기적인 방법과 크로스 플레이, 향상된 보안과 같은 중기, 그리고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정보를 공유하는 장기적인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각 항목별로 예시와 함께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인게임에서만 독점적으로 제공되는 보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을 사용하여 계정을 생성하고 로그인을 하는 유저에게만 게임 재화를 제공한다면 꽤 많은 유저들이 기꺼이 이메일을 활용하는 로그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 기기에 걸쳐서 플레이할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과 크로스 세이브 기능을 제공한다면 유저들은 연속적인 플레이 경험을 위해서 개인정보를 공유하더라도 해당 기능을 선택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페이스북, 애플, 구글 로그인 등이 그러한 기능에 해당할 것이고 실제로 지금도 많은 유저들이 해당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퍼스트 파티 데이터를 가진다는 것은 게임사가 지속적으로 게임 커뮤니티를 운영, 성장시키고 유저들의 engagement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유저들에게 독점적인 최신 게임 소식, 프로모션 업데이트 등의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유저들이 개인정보 제공에 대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인식이 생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게이머의 관계 형성을 통한 first party 데이터 수집 전략을 살펴보았으며 다음에는 게이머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브랜드 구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신뢰하는 브랜드의 개인정보를 더 편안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에델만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브랜드 신뢰도가 높은 사람들 중 육십 퍼센트는 브랜드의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불편하지 않으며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에 관심을 기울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또 다른 설문조사에서는 팔십삼 퍼센트가 신뢰하는 브랜드에 대해 충성도가 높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개인정보와 함께 가장 민감한 금융정보를 가지고 있는 금융그룹이 왜 브랜딩 광고에 큰 돈을 쏟아붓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앞으로 왜 게임사에게도 브랜딩이 점점 더 중요해질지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광고를 통해 유저와의 신뢰를 쌓지 못하면 충분한 first party 데이터를 확보하지 못하게 되고 향후 비즈니스에 큰 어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성공 공식의 마지막으로 미래 측정 전략 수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고 앞으로 시행될 주요 플랫폼들의 유저 활동에 대한 트래킹 제약이 마케팅 성과 측정에 큰 어려움을 야기할 것입니다. 엠엠피의 last click attribution과 같이 사용자가 어느 플랫폼에서 광고를 보고 최종적으로 어느 광고 시청 후 앱을 다운로드를 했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방식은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의해 감소된 유저 데이터 영향을 가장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마케팅 믹스 모델링과 같이 유저의 개인정보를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통계 모델을 통한 성과 측정 방식은 감소된 유저 데이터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사용자 데이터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multi-touch attribution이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전환 성과 증대 같은 실험적 기능은 중간 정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끝에 있는 모델링, 즉 엠엠엠은 데이터 제약에 따른 영향을 가장 적게 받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변해갈 개인정보 보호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각각의 측정 방식의 장점을 잘 활용하여 최대한 실제와 가까운 성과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과 방법론에 대한 준비가 지금부터 필요합니다. 개인정보 활용의 제약에 따른 현재의 성과 측정 방식이 부족한 부분을 인식하고 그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성과 측정 방식을 열린 사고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많은 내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고 이번 세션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새로운 성공 방식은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살펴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First party 데이터 전략은 당장 비즈니스 매출에 큰 영향은 없지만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 가까운 시기에 비즈니스 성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모든 준비를 혼자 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지만 효율적이지 못한 방식입니다. 디지털 마케팅 업계에 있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 협력하여 최소한의 리소스를 투자로 효율적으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칫 이러한 챌린지와 대응을 마케팅 팀에 국한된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C레벨의 의사결정에 따라 게임 개발, 스튜디오, 법무팀, 정보보안팀, 비아이팀, 그리고 마케팅팀까지 각자의 역할이 모두 존재합니다. 따라서 전사적인 협업이 꼭 필요합니다.
끝으로 first party 중요성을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디지털 마케팅 테크놀로지와 각종 국가 및 기업의 개인정보 관련 규제에 잘 대응하기 위해서는 게임사의 first party 데이터 수집, 관리, 처리 및 활용에 관한 전략이 미래 비즈니스 성공에 매우 중요합니다. 상당히 딱딱한 내용이라 준비하면서 내용 전달을 쉽게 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였는데요. 부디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